물질주의와 도덕적 타락. 당시는 경제 호황과 동시에 향락이 극대화된 시기였습니다. 특히 미국 정부가 술을 금지하는 금주법을 시행하면서 오히려 불법 밀주업이 성행하게 되는 부작용을 낳았죠. 그 결과 개츠비처럼 불법적인 일로 돈을 버는 사람이 많아졌지만 돈이 최고인 세상이잖아요. 별다른 죄책감을 느낄 수 없는 분위기였습니다. 상류층의 위선. 그 시절 미국은 부자가 되는 것이 인생의 목표였고 부유한 삶이 성공의 척도였습니다. 하지만 돈이 많다고 해서 모두 같은 부자는 아니었습니다. 돈에도 계급이 있어서 웨스트 에그와 이스트 에그로 나뉘었어요. 웨스트는 자수성가한 부자로 화려한 파티와 과시적인 소비를 통해 상류층에 끼려 하는 집단이었고, 이스트는 대대로 부를 축적한 상류층으로 개츠비 같은 신흥 부자를 무시하고 경멸했습니다. 웨스트가 아무리 애를 써도 이스트는 절대 인정해주지 않았죠. 아메리칸 드림의 허상? 개츠비의 죽음은 아주 씁쓸합니다. 데이지는 물론 파티에 참석하던 유명인 중 단 한 명도 오지 않았거든요. 개츠비의 장례식은 아메리칸 드림의 허망함과 냉혹한 현실을 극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돈을 벌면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다고 믿지만 돈으로 진짜 친구를 사귀거나 사랑을 얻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위대한 개츠비를 분석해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